반갑습니다. 진심입니다. 오늘은 어제 말씀드리고 싶었던 종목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 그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 전에 잠깐 관심 종목들 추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석유, 가스 중에서는 한국가스공사가 잘 오르고 있죠. 이때 종가에 드렸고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거는 절대 곱게 죽지 않죠. 근데 옥석 가리기가 어느 정도 시작됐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석유주들은 지금 잘 못 올라가고 있고, 동양철강 같은 경우는 하락폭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이건 개별 악재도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는데요. 어쨌든 석유 가스 관련주 중에서도 특히 이제 한국가스공사가 가장 직접적인 수혜를 받는다라고 인식이 되고 있는 거고, 이거 말고도 이제 시추 관련주들 있죠. 웨이버스라든지 아니면 서암기계공업이라든지 우림 PTS라든지 뭐 이런 종목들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이 테마는 계속해서 갈 거다. 쭉쭉쭉 가는 건 아니고 조정받다 가니까 그런 것들은 참고하시고요. 인성정보도 휴업 관련해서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솔브레인 홀딩스는 그때 말씀드렸고, 근데 다시 또 하락을 했네요. 광무도 많이 올랐죠. 2차전지 관련주들. 그다음 덕산테코피아는 정말 잘 가고 있습니다. 그죠? YC가 또 오늘은 또 크게 상승해줬죠. 그 다음에 뭐 펩트론 같은 경우도 어제 13%까지 상승이 있었고, 시노펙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시노펙스입니다. 요거 어쨌든 어제 급등이 나왔는데 요거 이따 말씀드리고요. 실리콘투, 토니모리, VT, 코스메카 코리아 화장품주들 너무 다 잘 가고 있죠. 삼화전기 상승이 또 나왔죠. 삼화전기 상승이 나왔고, 와이랩도 지금 현재 추세를 타서 5일선을 타고 어느 정도 상승 곡선을 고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관심 종목들이 전반적으로 추세가 괜찮았던 것 같고, 그런데 제가 뭐 관심 종목을 드리긴 하지만 사실 일주일에 한 번 드리는 게, 저는 사실 관심 종목만 매매하진 않거든요. 물론 여러분들도 그러시겠지만 이게 일주일에 한 번을 제가 드리는 게 참 위험한 일이기도 합니다. 왜냐면 관심 종목은 사실 매일매일 나오는데 테마도 새로운 테마도 매일매일 나오고, 보면은 상승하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바뀌잖아요. 새로운 종목들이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는 상황에서 일주일치 종목을 가지고만 붙들고 보시지는 않겠죠. 예, 여러분들도 제가 드리는 관심 종목들도 뭐 관심은 가지시되 새롭게 계속해서 테마가 올라오는 종목들도 관심을 가지시면서 계속해서 그 새로운 매일매일 올라오는 그런 어떤 종목이 지금 대세 종목이고 주도주고 대장주고 하는지를 파악하는 습관을 계속해서 기르셔야 됩니다. 그런 거에 대해서도 차차 앞으로도 말씀드릴 테니까요. 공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제가 어제 말씀드리고 싶었던 종목 바로 시노펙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관심 종목으로 도움을 받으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어쨌든 종목이라는 것은 같은 종목을 매매해도요, 엇박자를 타면 누구는 손해를 보고 누구는 수익을 보는 게 이 주식시장의 생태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종목을 주고 아무리 좋은 종목을 관심을 가지고 있어도 그 매매 타이밍의 그런 사소한 차이 때문에 정말 큰 손실과 큰 수익으로 바뀌는 게 이 주식시장이기 때문에 주식을 하는 것이 정말 어렵습니다, 여러분. 저는 주식시장이 사기와 거짓이 정말 난무하는 무법천지 같은 그런 곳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는 한시도 안심해서는 안 되고요. 계속해서 경각심을 가지고 이 시장을 바라보고 살얼음을 디디듯이 늘 경계하고 조심하면서 걸어가셔야 돼요. 그 예가 바로 이 시노펙스라는 종목이었죠. 여러분들 아마 다 보셨을 겁니다. 제가 이거 세 번째 try 하면서 그 전날에도 말씀드렸기 때문에 관심 가지신 분 많으셨을 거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프로그램 수급도 굉장히 잘 들어왔었어요. 잘 들어왔었는데 어제 1분봉으로 보시면, 자, 장 시작하자마자 프로그램이 계속 샀습니다. 프로그램이 계속 사면서 가는데 제가 이거를 저도 많이 못 산 게, 저는 이 눌려줄 때 보통 11선이나 저는 웬만하면 21선 정도까지는 눌러줘야 사는 편이거든요. 이 계속 5일선을 타고 가면은 이게 밑에서 샀을 때는 5일선 타고 가면 그냥 홀딩을 하시면 돼요. 자, 내가 만약에 시초에 사거나 아니면 전날 들고 있었다, 원래부터 들고 있었다 하시는 분들은 5일선, 최소한 5일선이 깨지지 않는다고 하면은 홀딩하는 것도 괜찮은 습관입니다. 안 깨잖아요. 그죠? 안 깨고 계속 가니까 이거를 여기까지는 최소한 들고 가면 수익이 벌써 이만큼이 나옵니다. 이만큼이. 근데 제가 뭐 관심 종목 드린다고 해놓고 제가 모든 종목을 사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저도 다른 종목도 관심을 가지고 있으니까. 올라가는 건 알고 있었어. 아, 오늘 가겠네 라는 생각까지 하고 있었는데 이게 조정을 안 받으니까 저는 중간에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런 거는. 저는 눌려줘야 사거든요. 여기서 따라 샀다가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이렇게 이격도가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데 엄밀히 따지면 이게 지금 벌써 11선에서도 이만큼씩 이만큼씩 계속 떨어져 있고 21선에서 이만큼씩 떨어져 있고, 진짜 제가 크게 보는 또 선이 60분선, 뭐 121선 이런 건데 이격도가 이렇게 벌어져 있는데 이런 거를 못 사는 거죠. 못 사는데 어쨌든 이게 조정을 안 받고 그런 걸 노리고 세력들도 갈 때 그냥 한 방에 확 가버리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11선쯤 왔을 때 이때도 이제 샀었어야 되는데 이때도 또 다른 종목을 보고 있었고, 아무튼 애매하게 저는 이거를 뭐 제대로 매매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이게 이렇게 쭉 가는 걸 보면서 아, 이거 조정을 너무 안 받고 가니까 들고 계신 분들은 수익이 많이 나셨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보고는 있었어요. 근데 보고 있다가 이제 저는 다른 종목들을 많이 매매를 했었고, 이날 어느 순간 갑자기 이게 빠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빠지기 시작하면 보통 저는 어느 때쯤 사냐면 이렇게 121선 때쯤 이렇게 눌러줄 때 이런 데서 한번 try를 해봅니다. 보통 여러분들 분봉상으로 이렇게 보시면요, 이 121선이 아니죠, 120분 선에서 이렇게 눌려줄 때 보통 이런 데서 돌려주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살짝 깨더라도 빠르게 돌려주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못 돌려줬죠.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이때 최고점이잖아요. 이때까지 프로그램이 계속 샀습니다. 근데 이때 이게 페이크가 뭐였냐면 여기서부터 지금 프로그램 매매를 볼 수가 없어서 말로만 드리는데 이 부분까지 계속해서 프로그램이 샀어요. 그래서 아마 한 10시 한 50분 정도까지 이 프로그램 사는 걸 보고 홀딩 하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을 거예요. 여기까지는 제가 이해를 합니다. 뭐 프로그램 매수세가 워낙 셌기 때문에 올라오면서도 프로그램 때문에 지금 올라오고 있었고 여기서 좀 많이 속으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언제부터냐면 이때부터 프로그램이 팔기 시작하더라고요. 이때부터. 여기서부터 프로그램이 팔기 시작하는데 이제 그때도 프로그램이 한 200만 주 가까이 막 샀다가 팔기 시작하니까 별로 티가 안 났을 거예요. 언젠간 돌려주겠지 이러면서 붙들고 계시는 분이 많으셨을 텐데 계속 팔기 시작하더니 마지막까지 쭉쭉쭉 밀다가 이게 진짜 하루에 등락이 거의 한 30%또 넘었죠. 30%도 넘게끔 이제 고점에서 잡으신 분들은 거의 뭐 30% 넘게 깨진 그런 주식이 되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오전에 욕심 부리지 않고 수익 내신 분들은 굉장히 큰 수익이 나셨을 거고, 아마 이게 상한가를 갈 거라고 생각하고 들고 계셨던 분들은 엄청나게 크게 손실을 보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런 종목이 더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이게 올라가서 수익을 봤을 것 같다는 생각보다는 여러분들이 여기서 물리셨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니까, 저는 어차피 매수를 못했기 때문에 뭐 맞은 것도 없어서 사실 상관이 없는데, 우리가 수익은 안 봐도 상관이 없어요. 저처럼 이렇게 눌리는 자리가 마음에 안 들어서 안 사면은 차라리 많이 안 맞는데, 이렇게 수익 구간에서 가지고 있다가 이렇게 큰 하락을 한번 맛보게 되면 있는 시드가 다 깨져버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너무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아무튼 지금이라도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좀 물리신 분들은 정말 없었으면 좋겠는데, 제가 프로그램과 관련된 영상을 여러 번 올려드리면서 늘 했던 말이 있습니다. 프로그램을 어떻게 하라고요? 맹신하지는 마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이 구간에서 계속해서 지속해서 프로그램이 들어오면서도 하락하는 경우들이 꽤 있습니다. 꽤 있으니까 이번 기회를 통해서 프로그램이 이 분봉상으로 주식이 상승하는데 큰 영향을 끼칠 수는 있지만 이게 끝까지 가진 않을 수도 있다. 이 프로그램이 사더라도 언제든 하락할 수 있으니까 우리가 기준선을 뭘로 잡는 게 낫냐. 손절은 이동평균선으로 잡는 게 제일 좋습니다.
21선 깨면 손절한다. 아니면 중장기로 60분선 깨면 손절한다. 뭐 120분선 깨면 손절한다. 약간 20이나 60이나 120분선 이런 선으로 잡는 게 좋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프로그램을 너무 맹신하시지 마셔라. 비슷한 사례로 뭐가 있었냐면 펩트론이 있습니다. 펩트론도 오늘 게 아니라 어제 건데요. 자, 펩트론도 보시면 제가 이것도 관심 종목으로 드렸던 종목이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오는데요. 프로그램이 계속 샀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락하는데 프로그램이 계속 샀습니다. 떨어지는 게 또 계속 받으면서 샀는데 어떻게 됐냐. 프로그램이 계속 샀지만 결국엔 급락이 나왔다. 이때 지수가 사실 급락이 나오면서 같이 떨어진 것도 영향이 있는데, 어쨌든 이 떨어질 때 프로그램이 계속 받아 먹었단 말이에요. 계속 받아 먹었으니까 아, 언젠간 반등하겠지, 반등하겠지 했던 분들은 아마 계속 물리시는 거예요. 이런 것들. 여러분들 프로그램이 받더라도 하락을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꼭 꼭 프로그램 맹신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이날 프로그램이 받았으니까 다음날 올라가겠지, 이것도 아니죠. 자, 올라가는 것도 언제 올라갈지 모르는 겁니다. 지금 일봉상으로 봤을 때 지금 흐름은 지금 11선을 지켜주는 흐름이지만 이게 올라가는 게 언제 올라갈지는 저도 누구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저도 관심 종목을 드릴 때 항상 말씀드리는 게요. 이 종목이 갈 것 같은 종목은 눈에 어느 정도 보여요. 그러니까 왜냐면 뭐 조정을 주고 개미를 털고 이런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아, 이게 올라는 가겠다는 건 아는데 이게 언제 올라갈지는 아무도 예측을 할 수 없는 거예요. 뭐 내일 당장 갈 수도 있지만 얘네가 찔끔찔끔찔끔 횡보를 뭐 하루를 할지 일주일을 할지 2주를 할지 한 달을 할지 그거는 진짜 세력들 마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간다 할지라도 언제 갈지 얼마나 조정받고 갈지는 모른다. 그런 면에 있어서 항상 불확실성은 주식시장에 존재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펩트론이나 시노펙스처럼 거의 사기급에 가까운 그 무빙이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우리 예상대로 가지 않을 때도 많다는 거 다시 한번 느끼시고 경각심을 가지는 그런 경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마지막 금요일 장인데 마무리 잘 하시고 주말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